내가 보고 있는 이 세계는 진짜 현실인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영화 매트릭스나 최근 유행하는 시뮬레이션 우주론처럼 우리가 사는 현실이 사실은 가상이나 환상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죠. 이 질문은 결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400년 전 플라톤은 서양 문명 전체를 뒤흔든 하나의 이야기를 통해 이 질문에 답했습니다. 바로 동굴의 비유입니다. 어둡고 깊은 동굴 안에 태어나면서부터 목과 다리가 쇠사슬에 묶인 죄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동굴 안쪽 벽만 바라볼 수 있죠. 그들 등 뒤에는 불이 타오르고 있고 그 불 앞을 지나가는 온갖 사물들의 그림자가 벽에 비칩니다. 죄수들은 평생 이 그림자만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림자가 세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실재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죄수가 기적적으로 풀려나 동굴 밖으로 끌려나갑니다. 처음 마주한 태양빛에 그는 눈이 멀 것처럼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점차 시력이 회복되자 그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평생 진짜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실물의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것을요. 그는 진짜 나무와 새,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것을 비추는 태양 그 자체를 보게 됩니다. 플라톤의 이야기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 대한 진단이었습니다. 동굴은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는 이 물질 세계를, 그림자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개별적인 사물들을 의미합니다. 이것들은 진짜 실재가 아니라 불완전한 복사본, 즉 의견의 대상일 뿐입니다. 반면 죄수가 마주한 동굴 밖 세상은 오직 이성으로만 파악할 수 있는 이데아의 세계입니다. 그곳에는 나무다움의 완벽한 원형, 아름다움의 완벽한 원형, 정의로움의 완벽한 원형이 영원 불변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데아를 존재하게 하는 궁극의 빛, 태양은 바로 선의 이데아입니다. 플라톤의 결론은 충격적입니다. 진정한 앎이란 그림자의 세계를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의 눈으로 이데아의 세계를 보는 것이며, 철학자란 바로 동굴 밖으로 나갔다가 어둠 속에 있는 다른 죄수들을 해방시키기 위해 다시 동굴로 돌아갈 의무를 지닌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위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먼저 플라톤의 통찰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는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 너머에 영원하고 불변하는 진리, 선, 아름다움의 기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불의를 보고 분노하는 것은 우리 안에 완전한 정의에 대한 감각이 있기 때문이죠. 그의 사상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인간의 깊은 직관을 철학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사상에는 기독교적 관점에서 볼 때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플라톤은 영원한 진리의 근원을 인격적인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비인격적이고 추상적인 이데아의 세계에 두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거대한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첫째, 이 사상은 창조 세계를 평가절하합니다. 동굴 즉 물질 세계를 열등한 그림자로 육체를 영혼의 감옥으로 보게 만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창조 세계에 대한 성경의 관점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둘째, 지적인 엘리트주의를 낳습니다. 오직 이성으로 동굴 밖을 탐구하는 철학자만이 진짜 지식을 가질 수 있고 동굴 안에 사는 평범한 사람들의 삶과 경험은 열등한 속견으로 치부됩니다. 플라톤의 동굴 비유는 환영에서 벗어나 진리를 찾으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동굴을 탈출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동굴 밖에 창조주께서 어두운 동굴 안으로 직접 들어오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 스스로 죄수가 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이 세상이 버려야 할 그림자가 아니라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한, 비록 타락했지만 반드시 회복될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임을 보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